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의 주식자산 가치를 하한가에서, 어, 상한가로, 상한가로, 어, 바꾸기에 기업의 투자 가치를 열심히 연구해서 좋은 기업을 발굴 소개하는 정하상기업가치연구소의 정태범입니다. 이번 시간은 대박 투자의 길, 어, 백칠 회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코로나로 벼락부자가 된, 음, 기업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일 번입니다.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제가 주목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작은 일 번입니다. 어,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를, 어, 개발해서, 어, 수출, 어, 수출을 함으로 해서, 어, 벼락 부자가 된 기업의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엄청난 고통을 당했죠. 거의 삼 년 가까운 시간, 어, 시간도 뺏기고 여행하고 싶은 것도 뺏기고 마음대로 사업도 못하고 또 많은 사람들은 또 코로나로 인해서 목숨을 잃었죠. 이렇게 어두운 면이 있는가 하면 또, 어, 코로나로 인해서 큰 부자가 된 기업들도 있습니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기업이 어딜까요? 어, 저는, 음, 세계 일 위 제약 기업이죠. 화이자가 떠올립니다. 화이자는 코로나 백신을 제일 먼저 개발해서, 어, 전 세계에 공급함으로 인해 갖고 엄청난 돈을 벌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모더나가 떠올립니다. 모더나도, 어, 코로나에 못지않게 빠르게, 어, 백신을, 코로나 백신을 개발해서 엄청난 돈을 벌었겠죠. 제가, 어, 들은 뉴스에 의하면, 기억나는 거에 의하면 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첫 해죠. 첫 해에, 어, 육백억 불의 그, 어, 코로나 백신 매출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삼백억 달러는 화이자가 가져간 걸로 알고 있고, 어, 또 나머지 그 삼백억 달러 중에 이백억 불은 거의 모더나가 가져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미국의 그 세계적인 다국적 제약사들이 예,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난 돈을 버-, 벌었는데, 에, 그, 그거에는 비기지 못하지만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도, 어, 코로나 진단 키트를 빠르게 개발해서 세계적으로 수출함으로 해서 큰 돈을 번 기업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에스디 바이오센서, 센서입니다. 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코로나십구 자가진단 키트를, 어, 개발해갖고, 어, 세계 최초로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유알의 승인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 우리나라 식약처 승인을 받은 다음에 이제 이루어졌겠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 년 동안에 정말로 눈부신 성장을 했습니다. 그거를 말씀드리면은, 어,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어, 청, 어, 이천십구 년에는 매출이 칠백삼십억 원밖에 안 됐습니다. 천억이 안, 천억이 안 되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불과 구억 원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이 얼마나 늘었을까요? 이조 구천삼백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약 삼십구 배가 아, 커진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억이었는데 무려 일조 삼천육백사십억 원으로 늘어나갖고 천오백십사 배나 증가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정말 아, 이렇게 갑자기 벼락부자가 될 수도 있구나, 이런 걸 보고 저는 이 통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하편에, 에, 하편에서, 어, 좀 더 이 재무 상태를 소개해드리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달 혈당 측정기 제조기업으로 출발했어요. 이 혈당 측정기는 당뇨 환자들의 그 혈당 측정하는 그 혈당 측정기 말하죠. 근데 그걸로 출발해 가지고 꾸준히 성장을 해오다, 아, 이게 미국의 그 진단기기 전문, 어, 세계 일 위 기업인 에보트의, 어, 얘네들이 그 엠앤에이를 당해요. 흡수, 인수합병을 당해요. 그러니까, 어, 에보트에 파는 거죠. 그래서 에보트 코리아로 들어가서 이렇게 영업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라 갖고 바이오센서 부분만 따로 떼어갖고, 어, 회사를 만들어요. 그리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 상장을 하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전염병 진단 시약을 제조하고 그 진단 기기를 만드는데 글로벌 삼 위까, 삼 위 기업이 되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해놓고 뛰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만드는 그 진단 시약은 뭐 호흡기 질환, 매개체 감염 질환, 그리고 혈, 혈액 매개 감염 질환, 뭐 간염, 이런 각종 그, 어, 전염성 질병에 대한 진단 시약과 진단 기기를 만들고 있는 회사죠. 어, 그 옆에 그래프를 보면은 그, 어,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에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얼마나 눈부신 성장을 했는지 알 수가 있고, 또 얘네들이 만드는 진단 기기들이 주로, 음, 유럽과, 어, 아시아 지역에서 많이 팔리고, 팔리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코로나가 재유행한다고 지금 그러죠. 그래갖고, 어, 칠월 십삼일, 어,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 코로나 여름철 재유행 대응 방안도 발표를 하고 그랬죠. 그래서 코로나가 재유행을 하면은, 어, 진단키트 기업이 올 들어서, 어, 이 분기로 넘어오면서, 음, 코로나가 이제, 음, 팬데믹이 종식됐다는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도 많이 떨어지고 이런 상태인데, 아, 다시 이제 재유행한다고 그러면서, 어, 진단키트 기업이 요즘, 음, 서서히 각광을 받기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는, 음, 정부는 코로나 여름철 재유행 대응 방안을 칠월 십삼일 발표를 했습니다. 왜 이걸 하게 됐냐면 코로나의 하루 확진자가 이십만 명까지 이를까 봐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칠월 말에는 삼만 명대가, 아, 팔월 말에는 십일만 명으로 늘어나고 구월 말에는 십팔만 명까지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우려를 해서, 어, 여름철 재유행 대처 방안을 발표한 것입니다. 그 코로나 재유행 대응 방안의 요지는, 어, 고위험군 중심 백신 사 차 접종을 신속하게 시행하고 원스톱 진료기관을 확대하겠다. 현재 육천삼백여 개소를 일만 가, 일만 개소로 늘리겠다. 이런 내용이 그 핵심 요지입니다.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주목한 이유 세 번째, 어, 나스닥 상장, 나스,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체외 진단 기업을 인수해가지고 인수해서 미국 시장 진출 교두보를 확보했다는 뉴스가 칠월 십이일자 매경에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면 사모펀드 운영사인 에스제이엘 파트너사와 함께, 어, 메리디안 사이언스를, 어, 이조 원에 인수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어, 코로나 진단 키트 팔아서 수조 원의 수익을 올렸는데 이제 그거를, 어, 사, 새로운 사업 먹거리를 마련하고 있는 돌파구를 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어, 메리디안 사이언스를 인수함으로 해갖고 엔데믹 시대에 따른, 엔데믹은 이제 전염병이 풍토병화되는 거죠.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끈, 어, 바뀌면서 전환되면서요. 어, 이렇게 엔데믹 시대가 되면 실적이 둔화될 거고, 이에 이거를 타개할 방안으로 대형 엠앤에이를 성사시켜 갖고, 어, 향후에도 고속 성장을 계속해 보겠다. 이렇게 해서, 어, 추진하고 있는 걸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메리디안 사이언스는 진단 제품 칠십 퍼센트를 미국 시장에서 판매하는 라이프, 라이프 사이언스 부문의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메리디안 인수로 해서 세계 체외 진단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시장 진출이 훨씬 더 용이해질 걸로 이렇게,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에스디 바이오센서의 주가는 연중 저가 수준이고, 어, 최고가 대비해서 한, 음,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어, 하락되어 있는 상-, 상태인데, 경영 실적은, 어, 나스닥 그 상장사인, 음, 음, 메리디안 사이언스 인수라든지 또 코로나, 아, 재유행 같은 경우면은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눈여겨보게 되고 주목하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코로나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어, 에스디 바이오, 바이오사이언스가 제, 어, 제가 주목한 이유는 첫째, 코로나로 인해서 벼락부자가 된 기업이더라. 둘째, 에, 코로나가 재유행하면 또 다시, 에, 성장 탄력을 받지 않을까 기대한다. 셋째, 어, 나스닥 상장사인 메리디안 사이언스를 인수함으로 해갖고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도 확보해서 지속적으로 고속 성장할 수 있는 발판도 마련됐다. 그리고 넷째, 어, 주가는 연중, 음, 저가 수준이다. 근데 경영실적은, 음, 그 반면에 경영실적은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큰 두 번째요. 어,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주가 수준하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째, 작은 일 번 시장의 그 평가를 어떻게 받고 있는지 한번 유사 기업들하고, 어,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자가 신속 자가진단 키트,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에 강점 있는 기업이고요. 씨젠은 분자진단 키트, 코로나 분자진단 키트에 강점 있는 기업이고, 휴마시스 역시 자가진단 키트에 강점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얘네들을 칠월 십삼일 종가 기준 주가를 보면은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사만 칠천삼백 원, 씨젠은 사만 육천오십 원, 휴마시스는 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주가가 제일 비싸네요. 그리고 주가 수익비 피이알이라 그러죠. 얘는 삼월 말 기준으로 해서 보면 에스디바이오가, 아, 약 다섯 배, 오 배 굉장히 저평가돼 있죠. 씨젠도 오 배, 휴마시스는 두 배로 알려, 어, 판, 어, 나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코로나 직전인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의 그, 어, 성장세를 보면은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뭐 매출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칠백삼십칠억에서, 어, 삼십팔 배가 늘어난 이조 구천삼백억으로 늘어났다 그랬죠. 그 반면에 영업이익은 구억에서 일조 삼천육백사십억으로 천오백십사 배가 늘어난 걸로 말씀을 드렸죠. 예, 에스디바이오센서가 가장 크게 성장하고 있는 걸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씨젠은, 어, 매출은 천이백이십억에서, 어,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는 씨젠이 오히려 에스디바이오보다 더 매출이 컸네요. 외형이 열 배가 늘어나는, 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조 삼천칠백팔억으로 늘어났어요. 일조 삼천칠백팔억. 그래서 약 열 배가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순, 아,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사억 원에서 육천육백육십칠억 원으로 스물아홉 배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씨젠도 엄청나게 성장을 했네요. 어, 그렇지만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천오백십사 배보다는 좀 작죠. 그리고 휴마시스도 음, 얘는 주가 수익비는 두 배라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네요. 진짜 거저먹는 거네요. 그런데 음, 매출이 이천십구 년에는 음, 구십이억에 불과했는데 서른, 이천이십일 년은 서른네 배가 증가해서 삼천이백십팔억 원으로 늘어났네요. 그리고 또 순이익은 마이너스 구억에서 이천십구 년은 적자 기업이었네요. 휴마시스는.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백십사 배가 늘어나서 천구백삼십육억 원으로 늘어났네요. 그러니까 이 매출이나 순이익 성, 영업이익 성장을 보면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단연, 음, 발군으로, 어, 우수한 거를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음, 최근에 주가 수준을 보면 오십이 주 최고가가 에스디바이오센서는 팔만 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게 지난, 지난 이월 사일이었는데, 어, 최저가는 유월 십칠일 삼만 오천육백 원까지 떨어졌죠. 그래갖고, 어, 칠월 십삼일 현재 종가가 사만 칠천삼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최고가 대비 사십이 퍼센트가 하락돼 있고 최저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가 올라있는, 음, 상태입니다. 그런데 얘 목표 주가를 신한금융은 육만 오천 원을 제시하고 있고 키움증권은 칠만 오천이백 원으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에, 투자 여건을 보면 지금 시-, 칠월 이십육, 이십칠일 미국, 어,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에프오엠씨 회의를 거쳐서 기준금리를 인상할 예상, 예고되고 있어서, 어, 증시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죠. 어, 그런 걸 생각하면서 투자 여건을 고려해 보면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영향으로 증시가 아, 아, 굉장히 불안한 그 장세를 보이면서 하락 추세다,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빅스텝으로 인상을 했어요. 칠월 십삼일자에. 그래갖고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해서 이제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돼 있죠. 어, 그런 반면에 미국 에프이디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빅 스텝 아니면은 giant step, big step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라 했죠. 자이언트 스텝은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이 두 개 중에 하나 인상할 걸로, 어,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미국 연방 미국 중앙은행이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면은, 어, 기준금리가 이 점, 현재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상단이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더해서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로 올라가면서 우리나라하고 금리가 역전이 되죠. 기준금리가. 아, 이렇게 되면은 한미 간 금리가 역전되면 외국인이 환차손을 피하기 위해서 한국 시장에서 주식을 팔고 나가겠죠. 그걸 이제 sell, Sell Korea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게 가속될까봐 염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증시에는 굉장히 안 좋죠. 어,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잠시 쉬어가는 말을 한번, 음, 쉬어가는 말로 투자자의 금언을 되새겨 볼까요? 첫째, 뭐라 했죠? 빚투금물, 빚내서 투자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죠. 어, 그리고 둘째, 어, 주식 투자금의, 어, 삼십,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현금 형태의 예수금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랬죠. 셋째, 공부하는 투자자만이 주식의 세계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랬죠. 어, 애청자님들이 공부할 때 저희 정하상기업가치연구소를 좋은 파트너로 여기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어, 이어서, 어, 나머지 그 에스디바이오센서의 매수 매도 전략과 기업 개요 및 재무 상태에 대해서는 하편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 쉬었다가 하편도 끝까지, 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